일어나, 7시 40분이야. 아, 안 가. 학교 가야지, 왜 안 가? 아, 왜요? 다들 안 간다니까. 네, 이 장면 너무 익숙하시죠? 그리고 바로 이 순간 부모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단어 하나. 왜요? 여기에 답하는 순간 대화는 끝나고 전쟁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사춘기 아이들의 왜요에 숨겨진 진짜 의미와 이 한 단어에 휘둘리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대화법을 알려드릴게요. 부모님들은 오해합니다. 아이들의 왜요? 라는 질문이 이유를 알고 싶어서 하는 질문이라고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이렇게 기대합니다. 설명하면 이해하겠지? 설득하면 수긍하겠지? 그렇게 해서 내 말을 잘 따라오겠지? 그러나 어떤가요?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설명할수록 싸움은 길어지고 지겨워지죠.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춘기는 자율성이 생존입니다. 누군가 그걸 건드리는 순간 아이는 즉시 반응해요. 그래서 아이의 왜요는 질문이 아닙니다. 부모에게 정보를 달라는 신호가 아니에요. 그것은 아이가 자기의 자율성을 지키기 위한 도구입니다. 아이의 창이자 방패이죠. 아이들의 왜요가 왜 창과 방패냐면, 방패는 자율성의 위협을 감지해서 방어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창은 부모가 통제하려는지 아닌지 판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모르는 채로 부모가 설명하는 순간 아이에게 부모의 설득과 설명은 곧바로 공격을 할 수 있는 틈이 됩니다. 반박, 말꼬리 캐기, 논리 뒤집기, 그리고 늘 결론은 똑같죠. 엄마는 왜 자꾸 나를 통제하려고 해? 부모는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부모에게 설명과 설득은 전혀 위협적인 게 아니지만 아이한테는 이렇게 보입니다. 설명은 나를 설득하기 위한, 내가 하기 싫은 행동을 하게 하기 위한 어떤 설득이고요. 그 설득은 통제 시도입니다. 그리고 그 통제의 시도는 자율성 침해로 느껴지죠. 그래서 곧바로 전투 모드가 발동합니다. 부모는 아무리 맞는 말을 하지만 아이의 귀에는 이렇게 들립니다. 넌 틀렸어. 넌 부족해. 넌 따라야 해. 그렇게 아이는 감정의 문을 꽁꽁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부모의 모든 말은 적군의 공격이 되죠. 그러면 강요를 하면 되나요? 그냥 해. 싫어도 해야 해. 훈련이야, 따라. 이거는 더더욱 끔찍한 선택입니다. 아이에게 전투를 개시하라는 명령어나 마찬가지거든요.
단기적으로는 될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관계도 멀어지고 반항이 고착되고 무기력이 쌓입니다. 그러면 설명도 안 되고 강요도 안 돼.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문제의 핵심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번 문제의 핵심은요, 닫혀버린 감정의 문입니다. 사춘기 아이는 감정, 생각, 행동의 순서대로 움직입니다. 그러나 부모는 생각을 한 뒤 행동을 하는 순서로 가르치죠. 감정의 단계를 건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정의 단계가 열리지 않으면 아이에게 모든 부모의 말은 통제로 인식됩니다. 그래서 해결책은 딱 하나. 아이의 감정의 문부터 열어야 합니다. 아이의 감정의 문을 여는 4단계 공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 인정입니다. 억울했구나. 지금은 게임이 제일 편하구나. 안 졸리는구나. 이런 한 줄이면 되죠. 두 번째는요, 가치 기반의 한 줄 설명입니다. 아이를 깎아내리지 않는 한 문장. 행동이 아니라 어떤 가치를 건드리면서 엄마가 너한테 주고 싶은 것은, 아빠가 너한테 주고 싶은 것은 바로 이런 가치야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세 번째는 경계선언입니다. 부모의 감정과 상관없이 유지되는 약속. 그래서 오늘은 A 아니면 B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 경계를 명료하게 보여주고 아이한테 선택을 제공합니다. A로 할래? B로 할래? 설명은 짧아지고 강요는 사라지고 아이의 감정은 완전히 닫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설명해도 좀 어려우시죠? 실전 예시로 가볼까요? 첫 번째, 등교 거부입니다. 아, 애들도 다 안 간다고. 그러면 감정 인정을 해야겠죠. 혼자 가는 것 같아서 억울한가 보네. 가치 기반의 한 줄 설명은 이런 식이죠. 너의 하루 조절력을 잃지 않게 도우려는 거야. 세 번째는 경계 선언이죠. 그래서 오늘은 A안과 B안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해. 그래서 오늘은 A안과 B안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해. 네 번째는 선택 제공이죠. 3교시 후 귀가를 해서 쉴래? 아니면 학교를 안 가고 2시간 독서 후에 독서록을 검사받고 쉴래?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는 게임 과몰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아, 안 갈래. 나 그냥 게임할 거야. 그러면 감정 인정. 아, 지금은 게임이 제일 편하구나. 두 번째는 가치 기반의 한 줄 설명. 너의 자유는 존중할게. 그러나 너의 조절력을 계속 키울 수 있는 어떤 장치가 필요해. 세 번째, 경계 선언. 그래서 게임 전 할 일 하나가 필요해. 네 번째, 선택 제공. 과제를 끝내고 게임을 할래? 책 한 권을 읽고 독서록을 할래? 이런 식으로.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수면 갈등입니다. 아이가 밤늦게까지 핸드폰 보면서 안 자고 있죠. 내일 학교만 가면 되잖아. 내가 알아서 해. 안 졸려. 감정 인정. 아, 지금은 잠보다 핸드폰이 더 재밌구나. 그럴 수 있지. 가치 기반의 한 줄 설명. 그러나 이건 통제가 아니라 너의 몸을 회복시키는 루틴을 위한 거야. 경계 선언. 그래서 취침 준비 루틴 하나는 해야 해. 네 번째, 선택 제공. 음악 30분을 할래? 책 10쪽을 읽을래? 네가 선택해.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핵심을 요약해보자면 아이는 왜요? 라고 물음으로써 이유를 묻는 게 아닙니다. 아이는 그저 내가 아직 내 삶의 주인공인가요? 확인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부모의 역할은 길게 설득하는 것도 아니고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도 아닙니다. 부모의 태도는 긴 공감, 선 공감으로 아이의 마음의 문을 먼저 열고 짧은 가치 설명으로 내가 너한테 무슨 가치를 전달하고 싶은지를 이야기를 하면서 명료한 경계를 수호해서 부모의 경계를 지킴과 동시에 아이의 자율성도 보장하는 든든한 울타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경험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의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사실 영상에서는 구조만 다뤘습니다. 그러나 실제 현실에서는 좀 더 복잡한 장면들이 많죠. 선택지를 둘 다 거부할 때도 있을 거고, 몰라 그냥으로 회피할 때도 있을 거고, 책임 루틴을 반복적으로 깨버릴 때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자세한 내용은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더 깊고 구체적으로 다뤄드릴게요. 부모가 바뀌면 아이도 반드시 바뀝니다. 여러분의 그 변화의 길에 다함다행 부모성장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